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십육 년 순천 아랫장 노포 건봉국밥입니다. 국밥 단 하나로 삼십육 년, 이 대째 이어지는 삼십육 년의 전통 건봉국밥. 전국 삼 대 국밥 순천 건봉국밥으로 유명합니다. 칠십만 외식업체 중 단 영 점 일 퍼센트만 선택받는 백년가게 건봉국밥. 매일매일 줄 서서 먹는 건봉국밥을 이제는 집에서 편하게 드시라고 밀키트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성품을 살펴볼까요? 건봉국밥 육수, 건봉국밥 고기, 건더기, 건봉국밥에 대파, 다대기, 새우젓, 그리고 절대 빠질 수 없는 오래 담근 김장김치까지 엄청 푸짐하게 보내주셨습니다. 포장에도 정성이 느껴지는 건봉국밥. 맛있게 끓여볼까요? 해동한 육수를 냄비나 뚝배기에 담고 중불로 끓여줍니다. 건더기를 넣고 약불로 데우듯이 마저 끓여내면 되는데요. 이때 건더기 양이 어마무시하게 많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취향에 따라 파, 다대기, 새우젓을 넣고 간을 맞춰주면 끝! 엄청 쉽죠? 와, 건더기 양이 정말 대박입니다. 혹시 고기의 양이 많아 나눠 먹고 싶은 분들을 위해 고기를 나눠 먹기 편한 지퍼팩으로 포장했습니다. 세심한 배려 정말 최고! 매일매일 줄 서서 먹는 건봉국밥을 이제는 온라인으로 만나보세요. 백 퍼센트 국내산 재료를 사용하며 육수는 공장형 육수가 아닙니다. 매일 매장에서 직접 끓이는 삼십육 년의 노하우 사골 육수로 대기업도 흉내낼 수 없는 깊은 풍미가 느껴집니다. 일반 동네 국밥집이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고기 잡내가 전혀 안 나고 국물이 완전 진국입니다. 구매하셔서 두 눈과 맛으로 직접 확인하세요. 육즙 가득 고기와 쫄깃쫄깃한 건더기가 가득. 국내산 돼지고기의 촉촉하고 쫄깃한 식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잠깐, 양이 왜 이렇게 많아요? 이 인분 같은 일 인분을 달랬더니 진짜 이 인분을 드립니다. 일 인분을 주문하시면 육수가 두 개 보내어지는데 건봉국밥 일 인분이 혼자 먹기에 양이 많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육수를 두 팩으로 나누어 보내드립니다. 추가로 보내드린 육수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도 제격인데요. 여기에도 드시는 소비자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네요. 오늘 인생국밥 천구백팔십칠 건봉국밥 먹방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쎄미 송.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고고! 국물부터 먹어볼까요? 좋다. 고기양이 엄청 많습니다. 국물이랑 대박. 맛있다.
좋다. 육수 자체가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새우젓 넣고 밥 말아서 먹어볼까요? 추운 날씨 딱 좋습니다. 김치 정말 맛있어요.
좋다.
든든한 한 끼 정말 잘 먹었습니다. 요즘처럼 추운 날 따끈한 순댓국밥 최고! 건봉국밥 주문하러 고고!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Good!